맨발 걷기가 나를 살렸다. 질병으로부터의 해방이 시작되다. 1부 맨발로 치유하라. 맨발 치유의 섭리와 과학. 3장 맨발 걷기 치유의 지혜. 색깔 3. 접지권 입법으로 여는 거주지 맨발 걷기 시대. 우리나라 헌법 제35조 1항은 모든 국민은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권리를 가지며 국가와 국민은 환경보존을 위하여 노력하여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다. 건강권과 환경권을 인간으로서의 존엄을 유지하기 위한 기본권 중의 하나라 천명하고 있는 것이다. 위와 같은 헌법 규정에 따라 인간은 누구나 일조권, 조망권 등을 향유할 수 있으며 이에 대한 침해를 배제할 권리를 인정받고 있다. 따라서 우리는 헌법상 주거단지 주변이나 근린공원을 덮고 있는 부도체의 아스팔트, 우레탄, 야자매트를 걷어내어 흙길 보행로를 확보할 권리도 갖고 있는 셈이다. 현재 일조권, 조망권 등은 법령으로 또는 판례로 그 권리가 보호되고 있다. 특히 일조권과 관련된 현행 법령으로는 건축법 제53조, 건축법 시행령 제86조, 서울특별시 건축조례 제60조 등이 있다. 대법원은 건축법 등을 관계법령의 일조 방해에 관한 직접적인 단속 법규가 있다면 가로 중략 가로 구체적인 경우에 있어서는 어떠한 건물 신축이 건축 당시의 공법적 규제에 형식적으로 적합하다고 하더라도 현실적인 일조 방해의 정도가 현저하게 커 사회 통념상 수인 한도를 넘은 경우에는 위법행위로 평가할 수 있다고 판시하였다. 사법상 일조권 침해 여부는 공법적 규제의 적합 여부와 상관없이 판단하고 있는 것이다. 일조권이란 햇빛을 받아 쬐 수 있도록 법률상 보호되어 있는 권리를 말한다. 일상에서 인간은 인체의 발육을 위해서, 건강관리를 위해서 또는 정신건강을 위해서 햇빛을 받아야 한다. 이는 매우 중요한 일이 아닐 수 없다. 조망권도 마찬가지다. 조망권이란 특정한 위치에서 바라볼 때 보이는 바다나 강, 산 등 자연경관이나 역사유적, 문화유산 등 특별한 경관을 볼 수 있는 권리를 말한다. 대부분은 건물과 관련되어 있어서 좁은 의미로 보면 건물 창문이나 베란다 등에서 경관을 볼 수 있는 권리로도 한정되고 있다. 수평 수직 시야의 범위 안에서 외부 공간, 특히 바다나 강, 산 등을 얼마나 조망할 수 있는지에 따라 주거환경, 건물 가격 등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앞으로는 접지권이라는 원래 우리 모두가 보유한 인간이 땅을 밟고 살 권리에 대해서도 심각하게 고려해 보아야 할 때가 되었다. 땅을 맨발로 밟는 것, 즉 접지의 효과는 이제까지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땅과의 접지는 치유한다는 확고한 기본 명제가 있다. 땅과의 접지는 땅속에 무궁무진하게 존재하는 생명의 자유전자를 통해 우리 인간의 생리적 시스템이 당초 창조주가 설계해 놓으신 대로 완벽하게 작동하도록 해줄 뿐만 아니라 궁극에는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수많은 질병의 고통으로부터 우리 인간을 근원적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이다. 그래서 땅을 맨발로 밟고 접지함은 창조주가 우리에게 부여하는 축복이자 마치 숨겨진 보물지도와 같은 것이다. 만약 현대 문명의 치유의 근원인 땅을 맨발로 밟고 접지함이 가능한 아파트 주거단지와 그것이 불가능한 오늘날 대부분의 아스팔트와 시멘트로 덮인 아파트 주거단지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 해보자. 독자 여러분들은 어디를 선택하겠는가? 만약 세상 사람들이 위와 같은 접지의 놀라운 치유 효과를 알게 된다면 당연히 땅과의 접지가 가능한 아파트는 땅과의 접지가 차단된 다른 아파트와는 비교할 수 없는 커다란 가치로 등장하게 될 것이다. 다시 말씀드려 땅과의 접지 가능성 여부가 앞으로는 접지권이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등장하게 되어 위에서 말씀드린 일조권이나 조망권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가치로 대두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는 이유이다. 그리고 위 일조권처럼 건축법 등의 관련 접지권을 보장하기 위한 조항 역시 신설되어야 한다 믿는 것이다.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는 땅과의 접지가 가능한 우리의 일상을 보호하기 위해 많은 노력들을 기울여 왔고 앞으로도 기울여 갈 것이다. 우리는 청계천 물길을 따라 조성되어 있는 보행로에서 시멘트길 한쪽을 걷어내고 흙길로 만들자는 운동을 해왔고 어린이 대공원에 약 3.5km에 달하는 시멘트 포장 둘레길을 흙길로 만들자는 운동을 해오는 등 지속적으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좀 더 근본적으로 국민 다수가 거주하고 있는 주거 형태인 각 시도군의 아파트 단지와 주변의 근린공원에 시멘트, 아스팔트, 우레탄, 아스콘 등으로 깔린 산책로를 흙길, 황토길로 바꾸고 곳곳에 세족시설을 설치해 놓자는 운동을 하고 있다. 이것이 실현된다면 모든 주민들이 언제든지 일상에서 신발 벗고 맨발로 걸으면서 건강한 삶을 이뤄나갈 것이다. 그래서 전국의 시도군 자치단체에 아래와 같은 정책 제안을 한다. 첫째, 아파트 등 집단 거주지의 산책로 중 일부를 흙길로 변경 조성하고 세족시설을 의무화하여 시민들이 건강한 주거환경을 조성해 나가도록 정책을 만들어주기 바란다. 둘째, 거주지 주변의 근린공원이나 천변 보행로 등에 깔려있는 시멘트, 아스팔트, 우레탄 등을 일부라도 걷어내고 자연 그대로의 마사토, 황토길 등을 깔아 주민들이 언제든 신발을 벗고 맨발로 땅을 밟으며 산책하고 운동할 수 있도록 하는 건강한 근린생활 환경을 만들어주기 바란다. 셋째, 크고 작은 등산로와 숲길에 깔려있는 외국산 야자 매트를 걷어내어 숲길을 찾은 시민들이 편안하게 흙을 밟으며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야자 매트들을 철거해 주시기 바란다. 이와 같은 정책 내용들이 반영되어 우리의 각 아파트 단지 내 보행로들이 일부라도 흙길로 바뀌고 인근 근린공원 역시 보석 같은 흙길로 재단장된다면 주민들이 항상 맨발로 걷고 접지할 수 있는 친환경적, 친자연적 생활환경이 조성될 것이다. 그러한 명품 흙길 보행로와 세족시설을 갖춘 주거단지는 주민들의 건강한 삶이 보장되는 진정한 가치로 승화될 것이다. 이제 우리의 노력 여하에 따라 머지않아 우리나라는 물론 세계 최초의 접지권이라는 권리 개념이 도입되고 그 결과 우리나라 국민들은 물론 전 세계 각국의 사람들이 과거 창조주가 설계해 놓은 대로의 맨발로 흙길을 밟으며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세상이 도래할 것이라는 믿음이다. 모든 사람들이 살고 있는 일상의 거주지의 주변에서 언제든 맨발로 걸으며 건강하게 살아가는 그러한 시대가 반드시 도래할 것이라는 희망을 말이다. 색깔 4. 저출산 위기, 난임을 해소하는 맨발 걷기가 답이다. 2017년 IMF의 크리스틴 라가르드 총재는 한국의 저출산 현상은 집단적 자살과 같다고 했다. 최근 테슬라의 최고 경영자 일론 머스크도 한국이 세계에서 가장 빠른 인구 붕괴를 겪고 있다고 했다. 전 세계 합계 가임 여성 1인당 출산율은 1960년대 5명에서 2020년대 2.5명으로 줄었다. 각 국가별로 살펴보면 선진국 미국은 1.8명으로 일본은 1.5명 정도로 떨어졌다. 반면 우리나라는 선진국들보다 그 움직임이 더 심각하다. 2017년 1.05명, 2022년 0.78명으로 급락 추세를 보이고 있다.
이에 우리의 새 정부는 인구정책을 전면 재구조화할 것이라고 밝혔지만 당장 나온 구체적 대책은 앞으로 아이가 태어나면 1년 동안 매달 100만 원 부모급여를 지급하겠다는 정도뿐이다. 이 정도의 정책으로 지금의 심각한 저출산 추세를 반전시킬 수 있을지는 의문이다. 여기서 우리 사회 저변에는 출산을 하고 싶어도 잉태가 어려운 젊은 쌍이 다수 존재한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한다. 실제로 애를 낳고 싶다며 병원을 전전하는 난임 인구는 연간 약 23만 쌍에 달하고 있다. 그중 출산에 성공한 경우는 2020년 기준 약 12%인 28,669명에 그친다. 23만 명 중 3만 명 정도만 출산에 성공한다면 여전히 약 20만 명의 사람들은 고통스러운 시술 과정을 반복하며 병원을 전전하고 있다는 것이다. 그래서 이들은 일명 난임 노마드로 불리기도 한다. 그들에게는 부모급여와 같은 당근책보다 당장 잉태의 성공이 절박하다. 그들 중 절반이라도 잉태에 성공할 경우 한 해 출산아 수가 약 10만 명 늘어나게 된다. 2022년 기준 한국 출산아 수가 24만 9천 명이었으니 당장의 저출산 추세를 반전시킬 수 있는 스모킹건이 아닐 수 없다. 여기서 우리는 그들이 왜 잉태에 실패하고 있는지에 대해 통찰해 볼 필요가 있다. 지난 2021년 12월 15일 과학잡지 네이처지에 수록된 논문인 출산율 저하의 환경적 요인은 지난 50년간 인간의 생식 건강, 즉 남성의 정자 운동성이 감소하고 여성의 난자 배란 빈도와 배란의 질이 감소 저하되었음을 지적한다. 그 이전에 이스라엘 히브리우 대학에서 발표된 한 논문을 보면 서구 남성의 정자 농도가 1973년에서 2011년 사이 평균 52.4% 감소하였음을 밝혔다. 결국 지난 50년간 인간의 생식건강 악화가 전 세계적인 출산율의 저하로 이어져 왔음을 시사하는 것이다. 이러한 변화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찾아야 한다. 대부분의 현대인들이 부도체 신발을 신고 살기 시작한 것이 1950년대부터였다. 그렇다면 변화의 원인은 땅과의 접지 차단에 따른 몸속 전자결핍 현상에서 찾을 수 있을 것이다. 2010년 이후 미국의 접지 이론 학자들이 발표한 임상연구 논문들과 최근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 회원들의 출산 성공 사례들이 그를 입증한다. 신발을 벗고 맨발로 땅을 밟고 접지하면 몸 안의 활성산소가 중화되고 혈액이 맑아지며 혈류의 속도가 빨라진다. 또 활력의 원천인 ATP의 생성이 촉진된다. 당연히 인간의 생리적 활동이 증강되고 정액 생산량은 물론 정자의 활동성이 증가되고 배란의 질도 향상된다. 저자가 실시한 접지 실험에서도 접지되지 않은 채 화분 속에 키운 고무나무는 2년여가 지난 지금 잎이 병들어 썩어가고 잔뿌리도 생기지 않고 성장도 정체되어 간다. 나무 둥치 자체도 빈약하기 짝이 없다. 반면 접지된 고무나무는 왕성한 성장과 함께 잎들도 건강하고 잔뿌리도 왕성하게 자라며 나무 둥치도 접지 안 된 나무에 비해 2배 정도로 굵어지는 등 건강한 생명력을 보이고 있다. 또 접지되지 않은 금붕어 3마리는 먹이를 주지 않은 5일간 배설도 별로 않고 힘이 쇠잔해진 반면 접지된 금붕어 3마리는 같은 상황에서 시커먼 숙변들을 쏟아내며 쌩쌩한 활력을 유지하는 상반된 모습을 보여주었다. 동실험의 결과는 맨발로 걷지 않고 접지가 차단된 채 사는 인간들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이다. 요즘 젊은 남성의 경우 정자의 활동성이 저하되고 정자의 꼬리조차 보이지 않는 경우들이 많다. 젊은 여성은 배란 기일이 일정치 않거나 생리가 불순한 경우가 많다. 접지가 되지 않은 생물과 동물에게서 나타나는 반응과 맥을 같이 한다. 반면 맨발로 걷고 접지하며 사는 젊은 부부의 경우 둘 다 적토마와 같은 활력을 유지한다. 실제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에서는 최근 잉태와 출산의 경사가 4쌍째 잇따르고 있다. 45세 동갑내기 한 부부가 맨발로 걷기 시작한 이후 12년 만에 뜻하지 않은 셋째의 잉태 출산을 경험했다. 44세의 동갑내기 부부는 결혼한 지 10년이 넘도록 4번에 걸쳐 시험관 아기 시술을 시도했으나 실패했다. 2020년 저자의 맨발 강의를 듣고 부부가 같이 맨발 걷기를 시작한 이후 다섯 번째의 시험관 아기 시술에 마침내 성공, 건강한 사내 아이를 출산하였다. 또 결혼한 지 각각 9년, 4년 된 두 쌍의 젊은 부부도 결혼 후 그동안 아기가 없었는데 저자의 권유로 맨발 걷기와 접지를 시작한 이후 모두 곧장 임신에 성공, 최근에 건강한 아기들을 출산하였다. 결국 맨발 걷기와 접지는 정액 생산의 증가와 정자의 활동성 강화 및 난자의 건강성 회복 등을 통해 난임 부부들의 잉태를 성공시킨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겠다. 위 네 쌍 젊은 부부들의 연이은 잉태와 출산의 성공이 그를 증거한다. 이에 저자는 전국 각 시도군에 23만 쌍의 난임 불임 부부들을 위한 민간 합동 맨발걷기 힐링스쿨을 개설하고 맨발걷기로 참여하는 난임 불임 부부들에게 시험관 시술 비용을 보조하는 등 강력한 인센티브를 제공할 것을 제안한다. 이를 시행하면 단기적으로 인구 순감소의 추세를 반전시키는 데 효과를 발할 것이다. 동시에 보건당국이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 및 시험관 수정 시술 전문병원과 공동으로 맨발걷기 접지 후 피험자들의 정액 생산량의 변화, 정자수와 그 활동성의 변화, 난자의 건강성 등에 대한 임상연구를 실시해 저출산 해소에 대한 근원적 대책의 수립에 나서주기를 바란다. 이 경우 당장 우리나라의 심각한 저출산 및 인구 절벽의 위기도 빠른 시간 내에 그 돌파구가 마련되리라는 기대이다. 감사합니다. 스토리양입니다.